지금은 이제 뭘 해볼 거냐면 레이저를 쏴보도록 할게요. 이걸로 저희는 문신도 지워볼 거고요. 얼굴에도 써볼 겁니다. picosecond 레이저 펜. 전원을 켜! 그러면은 이렇게 단계가 나와요. 일에 일 속도. 어? 다시 내려오고 다시 올라가고 이 정도의 속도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조준 버튼을 누르면 조준만 되고 전원이랑 조준을 같이 누르면 쏴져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이걸로 문신도 지울 수 있고 얼굴에 잡티 같은 것도 살짝 옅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여기 이렇게 띄어서 붙어 있다고 해도 이대로 치면은 일로 해도 아프거든요. 그래서 조금 떨어뜨려가지고 써야 돼요. 테스트하는 겸으로 여기 문신을 지우고 있거든요. 근데 꽤 많이 지워졌죠. 많이 흐려졌어요. 원래 찐까망이었는데. 자, 이렇게 하면은 약간 세상이 초록빛깔로 보인달까? 그러면은 이게 아까보다는 좀 자극이 덜하죠? 이렇게 쏴지더라도 안 보이죠? 이게 차단이 되는 거예요. 이걸로 조준하고 가까이 갈수록 아픕니다. 지금은 아프지 않아요. 여기를 보세요. 여기 살 부분보다 여기 검은색 부분이 자극이 훨씬 많이 가거든요. 가까이 갈수록 아픕니다. 아따가! 자, 이걸 하면서 제가 느낀 거는 이제 타투를 할 때보다 지울 때가 훨씬 아프다는 게 뭔지 너무나도 잘 알게 됐어요. 여기 했는데 여기가 전체적으로 빨개졌죠? 아무튼 간에 이렇게 자극적인 레이저예요. 일 단계로 하면 속도가 진짜 빨라요. 뭔지 아시죠? 구 단계로 할 때는 띡띡띡띡 이거였는데 지금 일 단계로 해서 최대 속도로 하니까, 그래서 이거는 본인이 원하는 속도로 뭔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속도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화상도 입는 거고 물집도 생기고 되게 흉하답니다. 좀 연해진 것 같지 않나요? 연해진 것 같은데. 이게 처음에 할 때는 몰랐는데 이거 하고 나서 꾸준히 하고 나서 보니까 갑자기 피부가 좀 맑아 보이더라고요. 애용합니다. 얼굴에는 조금 넓게 가까이 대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는 조준? 오! 신기하다.
고장나는 거 아니야? 조진. 발사하면 안 되지. 야! 이렇게 홈케어 기기의 장점은 아무데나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정말 강하게 하면은 화상을 입고 피부 트러블도 올라올 수가 있어서 제가 좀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좀 과하게 쏜 부분이 이제 알러지가 엄청 올라와가지고 너무 가렵고 죽을 뻔했거든요. 이게 얼굴은 망가지면 안 되니까 적당히 쏴야겠다. 그리고 여기 점도 제가 이걸로 뺐거든요. 근데 약간 붉게 남아있어요. 여기에 진짜 타겟팅 해가지고 그냥 막 쐈는데 이거 자체가 아예 딱지가 생기고 그래가지고 그걸 잡아떼니까 점이 떨어졌지만 이게 낫는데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물론 살 때는 뭔가 점을 빼고 싶고 문신을 조금 더 지워보고 싶고 해서 사겠지만은 결국 효과를 보는 거는 그냥 얼굴 잡티 살짝 있는 거 없어지는 거? 얼굴 약간 토닝돼서 좀 하얘지는 거? 그런 데 효과가 있지 뭘 지워준다, 확실하게 지워준다 이런 데 효과를 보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거 한 십만 원 정도 하나 그랬던 것 같아요. 너무 막 이렇게 꽉 닫게 하고 너무 강도 세게 하고 한 번에 뭔가 다 해결하려고 하면은 안 된다. 그래서 떨어뜨려가지고 좀 빠르게 지나가줘야 된다. 그리고 자주자주 해주는 게 중요하죠. A B C D E F U and your mom and your sister and your job and your broke ass car and the sister car R. Fuck you and your friend that I never see again. Everybody but your dog, you can all fuck off. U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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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A B C D E F U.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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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더우니까 이제 갈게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